단독주택 리모델링 공사는 뉴마이하우스 정진아 대표입니다. 언제나 말이 좀 전해요. 저는데 오늘은 경기도 광주에 있는 그 단독주택 리모델링 현장에 왔고요. 우선 이 주택 같은 경우는 외관의 변화가 별로 없습니다. 그 이유는 이번에 의뢰하신 교수님하고 사모님께서 이 교수님께서 이번에 그 퇴임을 하셔가지고 경기도 광주에 와서 이제 다시 이제 어렸을 때 사시던 집에서 이제 사시는데, 그 아버님께서 처음 건축했던 느낌 그대로 좀 복원해 주기를 원하셔가지고 안에는 조금 현대적으로 모던하게 좀 공사가 돼 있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제가 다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시죠. 이제 안으로 들어왔는데요. 발이 더러워서 더러워질까봐 걱정이 좀 됩니다. 우선 보시면은 이 현관문은 저희가 항시 늘 단열문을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항시 저희가 신발장 안이나 현관 입구 쪽에는 이제 이렇게 정보통신함이 들어 있어가지고, 그리고 단열 현관문이 돼 있어가지고 사실은 중문이 없어도 크게 뭐 문제는 없는데, 밖에서 한 번 더 외기도 한번 걸러줄 수도 있고 뭐 시선 차단 효과도 있고 뭐 많이들 하시는 것 같아요. 뭐 아시다시피 기능적인 거나 구조적인 거나 뭐 그런 거에 단열이나 이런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, 사실 인테리어적인 부분은 뭐 신경 안 쓰는 건 아니지만 조금 아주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공사가 끝난 후에 설명을 드리면은 보여드릴 게 인테리어적인 거밖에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한데, 사실 저희가 중요시 여기는 뭐 단열을 지금 이렇게 두껍게 하고 있습니다. 창은 이렇게 기밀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 뭐 이런 것들을 보여드리는 게 더 중요한데, 현관으로 들어와서 정면을 보고 좌측으로 들어오면 이제 여기가 이제 거실이 될 것 같아요. 거실이고요. 창들이 굉장히 넓죠. 마당도 넓은 집이지만 창들도 굉장히 넓습니다. 넓고, 이 동네가 꽤 추운 동네예요. 추운 동네인데도 창들을 이렇게 넓게 자신감 있게 뺄 수 있었던 거는 저희가 그 삼익산업의 디크닉스 제품 그 유럽식, 독일식 창호를 쓰고 있어가지고 단열에는 좀 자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넓게 좀 뺄 수 있었습니다. 거실은 집 크기에 비해서 이렇게 넓지가 않은데, 그러면 한번 지금 분리가 돼 있는데 부엌으로 한번 가서 부엌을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. 부엌은 11자 모양으로 돼 있고, 양옆에 이제 싱크대하고 그 냉장고하고 키 큰 장들하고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, 그다음에 또 이쪽으로 오시면은 보조 주방이 또 있어요.
이렇게 보조 주방하고 또 역시 여기다 음식 재료들을 쌓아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꽤 넓죠? 꽤 넓게 돼 있고, 더 나가면은 야외에서 식사도 할 수 있고 양옆으로 이렇게 <laughs> 입구가 나져 있죠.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메인 주방이고, <laughs> 이제 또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보조 주방이고, 그래서 뭐 손님들 왔을 때 여기서 이제 식사도 할 수 있고, 차도 마실 수 있고, 그런 공간입니다. 이쪽 굉장히 집이 <laughs> 보시다시피 끝이 어딘지 모르겠어요. 엄청나게 넓어요. 엄청나게 넓어가지고 재밌죠. 이렇게 집을 이렇게 돌 수 있는 구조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이쪽이 이제 메인 주방이 되겠습니다. 아직까지 가구들이 안 들어와 있어서 이제 침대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오겠죠. 그래서 뭐 보조등이 좀 있고요. 기존에 없던 공간이 보면 좀 작아 보일 수는 있지만 여기는 이제 침대만 들어가는 거고, 좀 숨은 공간이 있어요. 원래는 이렇게 기존에는 여기 그냥 벽이었는데 이쪽이 이제 밖에서 보면 계단이고, 근데 그 계단 밑을 쓸모없는 공간을 저희가 이렇게 활용을 해서 간신히 이게 숙이지 않고 들어, 이게 굉장히 우리 팀장님이 디자인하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한 부분이에요. 이렇게 키가 수그리지 않고 들어갈 수 있게끔 그래서 설계를 했는데 그 계산에 맞춰서 시공팀들이 깐당깐당하게 잘 이렇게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수그리지 않고 들어오게 될 수 있고, 보면은 뭐 이쪽도 조그만 공간도 있고, 이제 주방 욕실, 메인 그 안방 욕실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들어오면은 이제 이쪽이 드레스룸이 있어서 작은 숨어있는 공간들을 안 쓰고 있던 숨어있는 공간들을 이렇게 화장실하고 드레스룸으로 만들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기존에는 없었던 공간이에요. 이쪽에서 방 들어가기 전에 입구를 좀 보면은 원래는 이렇게 닫혀져 있는 좀 한국적인 느낌의 고전적인 느낌의 좀 문이고요. 교수님의 어머니 아버님 때부터 가지고 있던 그 자개장이라든지 그때는 아마 이 문이 아마 굉장히 서로 잘 이렇게 어울릴 거예요. 저희가 이 디자인 작업을 할 때부터 원래 저 서울에 있는 아파트에 살고 계셨는데 그 아파트에 저희가 직접 방문을 해가지고 가지고 가고 싶어 하시는 가구도 사이즈를 다 저희가 미리 쟀어요. 미리 재서 거기에 맞춰서 디자인했고, 거기에 맞춰서 그 느낌, 그 가구들의 느낌에 맞춰서 문, 도어도 저희가 이제 좀 선택을 좀 했습니다. 제가 듣기로는 그랜드 피아노가 들어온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설계를 했고요. 그 다음에 주변에 사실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집이 이렇게 붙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집이 없는 건 아니라서 그 차음보드하고 차음 작업을 조금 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단열창을 썼기 때문에 단열창 같은 경우는 차음 성능이 좋아요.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하여튼 이 방은 좀 방음이나 차음이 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좀 디자인했고 그렇게 맞춰서 시공을 했습니다. 사실 2층 구조도 변화된 건, 구조의 변화는 이 집이 많지는 않아요. 구조의 변화는 많지 않고 교수님하고 사모님께서 바라는 거는 이제 그런 쾌적함을 좀 많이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러니까 지금 워낙 집이 노후돼서 춥고 누수되고 좀 그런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아파트처럼 좀 따뜻하고 좀 난방비도 좀 덜 나올 수 있게끔 하는 게 주 목적이었으면서 구조는 거의 변화가 없고요. 그래서 이쪽 방부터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면 그냥 방입니다. <laughs> 그냥 방이에요. 그냥 하지만 뭐 올라와서 느낌은 지금도 밖에가 좀 쌀쌀한 편인데 굉장히 이 햇볕만으로도 집이 따뜻합니다. 집이 따뜻하고 전망도 좋고요. 그 다음에 다른 방도 한번 가볼까요? 그리고 여기는 2층에서 제일 큰 방 같아요. 제일 큰 방이고 이렇게 양쪽에 창이 있지만 뭐 그렇게 춥지는 않을 거예요. 단열 창을 써가지고 춥지는 않을 거고 그냥 심플하고 괜찮습니다. 그리고 2층의 화장실, 2층 화장실은 샤워 부스가 있어가지고 샤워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게끔, 여기 2층은 교수님 자제분들이 와서 이제 가끔 쉬었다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미국식이나 국내 이제 이중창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방식이에요. 슬라이딩 방식 같은 경우는 이게 그게 될 수가 없어요. 이 기밀성이 좀 떨어집니다. 이 그냥 이렇게 포켓으로 넣어지는 방식이기 때문에. 근데 이 독일식, 유럽식 시스템 창호 같은 경우는 결론은 어쨌든 슬라이딩으로 돼서 눌러주는 방식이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오픈해서 이게 턴돼 가지고 이제 눌러주는 방식, 눌러줘야지 기밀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창 같은 경우는 슬라이딩 돼서 움직이지만 마지막엔 이렇게 눌러주게끔 돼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열렸다가 이렇게 마지막에 보셨어요? 마지막에 눌러지는 거. 근데 이거를 일반적인 창 같은 경우 굉장히 막 힘들게 손으로 막 넣고 빼고 막 더더욱 막 부서질 것 같고 그런데 이 창 같은 경우 정말 손가락 하나 가지고도 열고 닫고, 다른 데는 막 두 손으로 열어서 막 밀고 막 당기고 막 넘어질 것 같고 막 그런데 밖에 한번 나가볼까요? 갈라짐이 거의 없어요. 뭐 완전히 없다고 볼 수는 없지만 틀어짐이나 갈라짐이 일반적인 방부목에 비해서는 현저하게 적습니다. 되도록이면은 이 방부목은 좀 이게 루나우드 정도는 좀 시공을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루나우드 말고 더 나는 루나우드에 오일스테인 바르는 것도 싫다 그러면은 합성데크, 약간 인위적이긴 하지만 그 애는 오일스테인 안 발라도 갈라짐이나 색깔 변색 같은 게 없거든요. 그래서 그걸 좀 추천드리고요. 요 정도는 최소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원형을 좀 복원하기 위해서 세척 작업을 했는데 때를 벗길 수 있을 만큼 벗긴 거고, 위에 천장 위에 부분은 너무 이제 목재로 된 이제 무바가 있었는데 너무 오래돼서 그거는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복원을 하더라도 이거는 새 거로 좀 갈았습니다. 오늘까지 경기도 광주에 있는 단독주택 준공 리뷰를 좀 했고요. 저희가 서울에서만 공사를 앞으로도 할 예정이고요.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경기도에서 공사를 했는데 역시나 그 많은 그 공사비 외의 비용도 나가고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좀 관리도 좀 덜 되고 하는 부분이 있어서 아직까지는 저희가 서울에서만 공사를 좀 더 해야겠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고요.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좀 못 드렸는데 하여튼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재밌는 주택으로 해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